힐 안 된다. 위에 오래. 몇 팩 켰다 쟤.
어머. 존나 쏘네, 개 같은 놈.
나 2층. 나 2층. 위에 본 사람. 위치 보신 분. 오른쪽 위에 겐지. 왼쪽 디바 돌거든.
위도 있어요. 2층에.
야, 겐지 뽕 받았다. 조심, 조심, 조심.
야, 재워놨어, 재워놨어.
아, 미안하다.
어머, 야, 씨, 누구야? 어떤 새끼야! 아!
누가 깨웠어요?
나요.
야!
아, 부활, 부활, 부활.
아니, 쟨 저거 왜 살려?
몰라?
몰라.
이길 수 있다고 판단했나 보지.
왜 살리는지도 모르겠네.
가치가 있는.
디바, 빼봐, 디바 빼봐. 좀만, 좀만, 좀만. 아, 못 살렸다. 씨.
라인 망친다.
어.
아, 씨발, 씨발, 씨발.